퇴근입니다. 비 온다. 오늘 와, GUPTA TV 오늘 막 파란만장하다. 파란만장해. 골 때린다 오늘. 오늘 아침에 GOD 저 옥기 쪽에 저 엘리베이터 쪽 두 번째 자리에 딱 앉았거든. 그러다가 상태가 좋아가지고 그래갖고 저 부산에 동생이 제표라고 있는 동생이 네 번째 자리에 딱 앉더라고. 그래 제표야, 그 네 번째 자리에 안 좋다. 세 번째로 옮기라. 세 번째로 옮기라 하니까 두 번 안 하고 예 알겠습니다. 이게 확 세 번째 빡 옮겨서 그래. 두 번째 다이 세 번째 다이 딱 제표하고 치지 동생하고 빡 치는데 99회전에 세 번째 다이 동생 다이에서 팍 아다리 되더만은 하데스가 빡 나오는 거라 아침부터. 그래가 야 역시 형님 대단하십니다. 다이를 볼 줄 아시고 완전 예술이네. 하데스 200게임 받았어. 내 다이도 팍 아다리 되더만 개가 나와가지고 80게임을 줬는데 프리미엄 그 우아노스에 들어가가지고 나 썩는 거 있지. 그거 들어가가지고 한 450게임 나와보는 거라. 와. 그래 다이렉트를 2000매 빡 확보야. 그래 쫙 치고 있는데 네 번째 다이 동생이 처음에 앉았던 네 번째 다이에서 530에 GOD가 팍 나와보는 거라. GOD가. 아, 전화 온다. 지금 다시.